안녕하세요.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X3 20D Skyscraper Grey를 출고를 했는데요. 다음에 바로 이어서 520i M스포츠 P1 모델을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P1 같은 경우는 옵션에 조금 변화가 있기 때문에 차량을 보면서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520i M스포츠 알파인 화이트 컬러고요. 시트는 P1만 선택할 수 있는 다코타 가죽의 블랙 시트고요. BMW 5 시리즈는 화이트의 수요가 가장 많죠. M스포츠는 특히 화이트랑 카본 블랙, 그 중에서도 화이트가 단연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제가 이번에 2023년도 2월달 입항 물량을 보면서 조금 놀랐는데요. 반도체 이슈로 사라졌었던 서라운드 뷰가 지금 다시 탑재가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520i M스포츠에 원래 없었던 통풍 시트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반자율주행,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 전동 트렁크 들어갔고요. 전동 트렁크에는 킥 모션 센서까지 들어갔습니다. 앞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갔고 카메라는 서라운드 뷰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디스플레이 키가 빠졌었는데 디스플레이 키까지 들어갔고요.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지 1년 반에서 2년 정도 됐는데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옵션이 거의 풀옵션입니다. 영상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구매 시기로서도 괜찮은 게 풀옵션에 지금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깜짝 놀랄 만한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520i 보시는 분들한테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른 정확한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시트는 여기 보시다시피 블랙 시트입니다. 꼬냑 시트는 통풍이 안 들어갑니다. P1-1으로 꼬냑 시트는 들어가기 때문에 통풍은 빠졌고요. 여기 보시는 P1 블랙 시트만 통풍이 들어간 모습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통풍, 열선 다 보이시죠?
두 달 전에 잠깐 사라졌었던 이 디스플레이 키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요게 뭐 크게 효용은 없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BMW 5 시리즈 타시는 분들한테는 상징적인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걸 꼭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는 역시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트렁크에 가셔서 이 하단부에 킥 모션을 정확히 주면 전동식 자동 개폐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킥 모션을 이렇게 주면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옵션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원격 시동이 됩니다. 이렇게 스마트 키에 BMW 로고를 3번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멸등이 켜지면서 시동이 걸립니다. 자세한 사항 같은 경우는 하단부 링크나 제 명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